뉴욕에서 인천으로 오는 비행기가 이륙한 지 1시간 반 만에 고열과 복통으로 호소한 8살 소녀. 아이에게 빠른 치료가 필요하다는 한 승객의 권유에 기장은 긴급 회항을 결정했고 480명의 승객들은 오히려 응원을 보냈는데, 긴급하게 회항해 위급했던 아이를 구한 차명호 아시아나 선임 기장과 승무원들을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예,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겠습니다. 이 뉴욕에서 인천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했어요.
예, 지난달 8일 말씀하신 대로 뉴욕에서 출발해서 우리나라 인천공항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벌어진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8살 여자아이가 열이 심하게 나는 고열과 또 복통을 호소하면서 상당히 아픈 상태였는데 비행기가 이륙하자마자도 아니었고요. 무려 1시간 반이나 비행을 하고 있던 와중에 벌어진 일이었었습니다. 이 아이는 엄마와 함께, 아버지는 미국에 남아있는 상태였었고 엄마와 함께 한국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기 위해서 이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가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엄마와 승무원들이 긴급조치를 하려고 이리저리 뛰어보고 약도 챙겨보고 했습니다만 아이의 상태는 오히려 점점 더 악화되고 더 큰 위급 상황으로 변했습니다.
예, 이런 위급 상황이 나오면 상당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비행기에서 갑자기 응급 환자가 발생한 상황입니다. 당시 어떻게 조치를 했는지 조한주 아시아나 사무장에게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기내 어린이 타이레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레놀을 복용을 시키고 상태를 계속 파악을 했는데 상태가 계속 좋아지지 않아서 기내에서 의료진을 찾는 의사 페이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의사분이 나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열이 계속 떨어지지 않고 열로 인한 경련이 계속 있었습니다. 입술이 좀 노랗게 변하기도 하고 그런 관계로 빨리 항생제 처방을 해야 된다고 하고 그 멘탈 체크를 해보니까 심장 박동수도 높아가지고 꼭 착륙 후에 지상에서 전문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그런 의사 소견을 말씀했습니다.
예, 저렇게 이제 긴급하다 보니까 이제 비행기에 의료진이 있느냐, 이제 그 안내 방송을 하더라고요.
네.
그 당시에 이제 있었습니다.
하게 되죠. 네, 의사 페이징을 하는데 처음에는 외국인 간호사가 승객 중에 있었어요.
예.
외국인 간호사가 나서서 응급조치를 했어요. 그런데 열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신혼여행 중이던 한국인 의사가 있었어요. 그 한국인 의사가 진료를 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병원으로 가서 진료를 하고 응급 처방을 해야 한다. 치료가 필요하다. 이 소견을 이야기했고 결국 승무원은 기장에게 의사 소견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 또 아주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아이돌 뉴이스트가 그 항공기에 타고 있었는데 아론 씨가 외국인 간호사가 이 아이를 응급조치하는데 통역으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협업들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면서 결국은 항공기를 회항하게 된 겁니다.
상당히 이제 그 1시간 반 동안에 그 긴급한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1시간 반 만에 이제 회항을 결정하게 됩니다. 당시 상황을 좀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기내에 계시던 의료진의 소견이 그 아이의 감염의 가능성이 있고 빠른 시간 안에 그 병원에서 정확한 진찰과 치료가 이제 필요하다고 이렇게 전해 들었고요. 저는 이제 기장으로서 어느 한 사람의 승객이라도 생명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운항을 하는 것보다는 다른 승객들의 안전이 보장되는 범위 내에서 신속히 회항을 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회항 결정 사항에 대한 안내를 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손님들이 긍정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에 대해서 빨리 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면 회항도 가능하다는 그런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리더는 여러 이제 선택 사항 중에서 이제 결정을 하는 자리
그렇죠.
그렇죠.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결정이라는 게 상당히 이제 고뇌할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차명호 기장이 이제 회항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결정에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고 하죠.
네, 과거 경험인데요. 지금 현재 23년 경력을 가지고 있는 베테랑입니다. 그런데 10년쯤 전에 유사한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당시 부기장이었는데 일본 나리타에서 미국 LA로 가는 비행기에 이제 비행기를 조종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있던 그 노인이 탑승했는데요. 이륙 30분 만에 이제 굉장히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예.
그래서 당시에도 긴급하게 회항을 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병원으로 가는 과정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아.
당시에 어떤 이 가슴 아픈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이런 일을 이제 보고받고 굉장히 긴급하게 회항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이제 차명호 기장이 이제 과거에 어떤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회항을 이제 결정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 승객들이 400명이 넘게 비행기에 탑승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또 승객들의 어떤 반응도 중요한 결정의 사유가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승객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비행기가 회항을 한다고 그러면 상당 시간 지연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개인적인 일정 같은 게 엄청난 차질이 초래될 건 뻔한 거고요. 더더군다나 총 480명이 탄 중에서는 180명이 인천에서 경유하는 연계 승객이었어요.
예, 예.
그렇다고 그러면 그분들이 몇 시간 늦어지게 되면 그분들은 그 인천에서 출발하는 비행기를 못 탄다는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같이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 없이 회항 결정에 따랐다고 하고요. 그 때문에 이제 한 4시간 정도 늦어진 건 사실이죠. 도착하는 게.
예, 예.
그래서 인천에 4시간 정도 늦게 왔는데 뭐 아시아나 항공 측에서는 그 경유 비행기를 놓친 승객들한테 숙박, 식사 뭐 이런 것 등등을 제공했다고 합니다. 예.
아, 예.
근데 저는 그 당시 이 비행기 저희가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사실은 저 처음 알았어요.
네.
그 회항에서 다시 이제 착륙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착륙하려면 비행기에 있었던 그 기름을 버려야
아하.
버려야
된다면서요?
저도 뭐 이 사실을 처음 알았어요. 항공유라 그러죠. 항공유가 이제 올라갈 때는, 이륙할 때는 뭐 큰 문제가 없는데 착륙할 때는 이제 기름을 써서 사실 항공유가 별로 없죠.
비싼데.
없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무게가 줄어가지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착륙이 되는데 이 지금 상황으로는 이 회항을 하기 때문에 기름을 쓰지 않는 상태에서 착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게 무게가 무겁다 그러면 그만큼 온도가 착륙할 때 온도가 높아지고 제동거리도 길어지고 그러면 바퀴 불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는 과정에서 15톤의 항공유를 또 버렸다고 합니다.
제동거리.
15톤이면 어마어마한 양이네요.
어마어마합니다. 돈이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착륙할 때 그 기름의 무게가 바퀴에 영향을 미치는 거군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병원에 이제 후송된 아이의 건강 상태는 어떻다고 하던가요?
일단 비행기가 착륙하자마자 아이가 병원으로 옮겨졌고요. 다행히 생명의 지장이 없이 지금 치료를 받고 있는 중인데 정확하게 병명이 뭔지는 아직 조사 중이라고 하고 지금 이런저런 얘기를 들어보면 기름 항공유 15톤 어마어마한 비용이고 또 그 480명이라는 승객들의 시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그 아이의 생명이 소중하다라는 걸 모두가 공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한 아이의 어떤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또 발벗고 나섰다라는
예.
예.
것이 또 감동적인 어떤 얘기고요. 또 아이의 아빠가 이런 감사의 뜻을 전하는 메일을 보내면서 이 일이 미화가 세상에 알려지게 됐어요.
네, 원래 알려지지 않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아빠는 그 당시에 미국에 남아 있었잖아요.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우리나라로 돌아오던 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 아버지가 그때의 심경을 토로했는데 전 아빠로서 이해가 됩니다. 비행기가 우리 아이가 아파서 회항을 한다. 이런 연락을 받았을 때 얼마나 놀랐을까요? 이 아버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빠른 기장의 판단 그리고 이 승객들의 동의로 이러한 일이 이루어졌고 우리 아이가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린다라고 하는 메일을 보냈는데 이 메일이 공개되면서 이 뉴스가 전해진 거고요.
예. 예. 예.
이 안에는 회복된 아이가 그린 아까 그 비행기 그림이 메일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
아니, 저도 이런 그 감동적인 얘기 전하면 그냥 가슴이 벅차올라서
아이고, 잘. 예.
네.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소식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저희에게 좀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 승객들의 적극적인 협조 또 기장의 빠른 대처로 아이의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아이를 살려낸 소감을 또 들어봤습니다.
저도 이제 아이들을 이게 키우는 부모 입장으로서 별탈 없이 아이가 회복되어서 무척 기쁘고요. 그리고 저보다 더 고생하신 우리 매니저를 비롯한 승무원분들, 동료 기장, 부기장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회항으로 인한 불편에도 다 이해해 주신 다른 승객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승무원들한테 불만적인 말씀을 해주신 분은 없었습니다. 없었고 수고하셨다, 외국분도 thank you 하면서 좋은 표정을 보이시면서 내리셨습니다. 흔쾌히 이런 회항 결정에 동참해 주신 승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아이가 썼나 보죠. 제
네.
예. Thank you for saving my life.
생명을 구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전해주면서 저는 하나의 어떤 기장의 올바른 선택, 그리고 480명에 달하는 모든 사람이 하나의 어떤 시민의식으로서 아이를 구해야 된다는 어떤 일념하에서 이렇게 도와줬다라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저 아이의 제 생명을 구해줘서 고맙다라는 인사까지 받게 됐습니다.
네.
감동적인 얘기네요.
네.
감동입니다.
오늘 여기 이 얘기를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네.